음. 자, 이제 먹었으니까 이제 시작합시다. 오늘은 뜨개질하기에 앞서서 아까 말했던 유튜브 모임에 가서 유튜브 어제 제가 유튜브 모임 다녀왔거든요. 거기서 가지고 온 상품들을 리뷰할 거예요. 받아온 상품이나 뭐 그런 거 <laughs> 리뷰하는 언박싱. 빠밤. 아, 네. 시작해봅시다. Let's get it. 아, 네. 일단은 그거 유튜브 모임이 또 이제 재밌거든요. 가면은. 어, 가면 이제 여러 가지 체험을 해요. 지난번 갔을 땐 제가 꽃꽂이 해서 왔었잖아요. 기억해요? 꽃꽂이 해가지고 제가 인스타에도 올리고 했었었는데 이번에는 향수 체험을 했단 말이디요. 요잉크. 그래서 요렇게 어, 나만의 personal smell, 음, 향수를 만들고 왔다. 와우. 와, 여러분 직접 여러분의 향수를 만들어 보셨습니까? Unboxing. Oh, look at this. YouTube Creator Club. 와, 유튜브. 아, 네네. Personal Perfume. 아, 이거 저 이거 뚜껑 지금 처음 열어봐요. 만들어 오긴 했는데 거기서 포장은 따로 해주셨거든요. 포장한 거 지금 처음 열어봐. 어, 여기 이렇게 thank you 카드가 있네. 생, 생유. 크리에이터 클럽 행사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 덕분에 더욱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으며 다양한 아이디어와 인사이트를 나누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함께 성장하고 소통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That's right. 그리고 보면은 요렇게 고급스럽게 찰랄랄랄랄랄랄랄랄라 E S F P. 이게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 그 뭐냐를 미리 물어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엠비티아이 별로 약간 추천하는 향수 약간 그거 맞는 걸 이렇게 준비해 주셨더라고. 그래서 이제 엠비티아이 태그를 요렇게 이제 달아준 거야. 기가 막히죠. 이런 센스. 에, 아리가또네 유튜브 짱. 아, 네. 뜨시원, 뜨신 향수 이름을 몰라 뭐라고 할래 적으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약간 쿨내 나는 거 약간 향들을 제가 많이 섞었거든요. 어, 약간 시, 거기 향료 이름이 막 뭐 시원한 바다, 뭐 풀숲 막 그런 것들을 많이 넣었기 때문에 뜨시원이라고 해서 적었어, 이름을. 어, 근데 약간 잘못 적었다 생각해. 약간 뜨신네, 약간 이게 낫지 않았을까? 뜨신네. <laughs> 어, 뜨신네, 약간 요런 게 괜찮지 않았을까? 어, 뜨시온 갑자기 그렇게 하니까 생각나는 게 없는 거야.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하니까 약간 뜨신네 약간 좋았을 것 같아. 뜨신네. Yes, yes. 뜨신 스멜. 어, 그래서 이렇게 왔다. 그런데 지금 이거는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직 향기를 맡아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처음에 향을 이렇게 섞은 후 숙성 기간이 필요하대요. 어, 이렇게 만든 향수는 숙성 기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게 아마 한 삼 주라고 했던 것 같아. 어, 대충 삼 주. 뜨신네. 나중에 살짝 지운 다음에 뜨신네라고 적을까? 뜨신네.
Hello hello bonjour je voudrais un café s'il vous plaît. 음. 그래서 어, 나중에 이거 한 숙성이 되면은 한번 맡아봐야겠다. 십이월 달에 전시회 하잖아요. 십이월 달에 코엑스에서 하는 handmade fair 할 때 요거를 뿌리고 한번, 음, 제가 한번 참여, 참여를 한번 해볼 수 있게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뜨신내를 풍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후 후후 뜨신, 뜨신내 후후후 뜨신내. Yes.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거는 이렇게 다시 넣고 삼 주간의 숙성 기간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크칸크칸은 하면 안 됩니다. 보기 숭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렇게 <laughs> 아, 종이에다 칙칙해가지고 이거 냄새 맡을 수 있는 걸 드리면 되지. 응. 냄새 맡으라고. Yes, yes. 아, 네, 새로 오신 분들 안녕하세요. 음. 아, 그리고 일단 요런 게 있었고, 그리고 거기서 또 이제 또 폴라로이드 사진을 찍으면은 폴라로이드, 아, 잠깐만요. 여기 폰 케이스 뒤에다가 내가 사진을 껴놔가지고 잠깐만, 잠깐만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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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어제도 가서 이제 요렇게 폴라로이드, 뭐 이렇게 화면이 밝아. 어제도 가서 요렇게, 어, 어제도 가서 요렇게 폴라로이드 사진을 찍어 왔습니다. 오늘도 강력하다. 어, 기억하실 분, <laughs> 요거 지난번 갔을 때 찍은 폴라로이드도 있어. 어, 지난번에 보니까, 지난번에는 제가 어, 진한 쌍구리를 쓰고 갔었네요. 지난번에는 샤스룩이었죠, 샤스룩. Yes, 요렇게 오늘도 강력한 또신. 이거 지난번에는 약간 날이 좀 따뜻할 때였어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갔다 왔다. 그리고 요렇게 사진을 찍으니까 요렇게 사은품 상품을 주더라고요. 어, 초콜릿 사탕 그런 거야. 한번 우리 한번 요거를 까서 안에 뭐가 들었는지 한번 구경해 볼까요? 오호, 요렇게 요렇게. 오호, 테이프를 붙이지 않음. 이것은 바로 테이프. 환경을 아끼기 위해서 조금의 쓰레기라도 낭비하지 않겠다는 유튜브의 환경을 위한 마음이 느껴집니다. 초콜릿. 에이, gingerbread man. 요거 보통 gingerbread man인데 이건 화이트 초콜릿이죠. 음, 화이트 초콜릿. 화이트 초콜릿. 눈, snowflake.
초콜릿. 그리고 아, 요런 게 사탕이네. 이거는 유튜브 잠시만요 캠페인과 요거 멈춤 사탕. 음, 귀여운 사탕이네요. 그리고 어, 약간 섭섭하니까 젤리도 이렇게 들어있어요. 요 사탕 마음에 드네. 나중에 요걸로 한번 영상을 따로 찍어야겠어요. 어? 유튜브 자, 자, 잠시만요. 유튜브 멈춰! 멈춰! 아, 네네. 유튜브 잠시만요 캠페인 이렇게 잘 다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요, 요 정도는 이제 여기다 이렇게 넣어도 되겠지? 자, 그리고 이게 다냐. 자, 아무튼 이게 얼추 다 한 건데 이게 가장 중요한 게 하나 남았어요. 중요한 게 하나. 아, 맞아. 이것도 있었구나. 어, 요런 것도 있었다. 여기서 요렇게 인생 네컷처럼 그 사진 기계도 있거든. 그래서 요렇게 사진도 찍어 왔어. 예, 요렇게 사진도 찍어 왔습니다. 음, 괜춘하죠? 그리고 제가 앉았던 자리에 어, 뜨신 이름 딱지 이런 것도 또시는 챙겨온다. Yes, yes. <laughs> 일단 챙겨온다. 쓰레기가 될지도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거는 크리에이터 분들이랑 이렇게 소통하면서 이렇게 이제 소통하면서 이제 머리 스타일이랑 이런 거 하나씩 해서 자기만의 캐-, 캐릭터를, 아바타를 만드는 거에서 이제 제가 만든 저의 아바타입니다. <laughs> 어, yes. 남자는 핑크이기 때문에 핑크 샤스를 입혀줬고, 어, 안경을 씌워줬습니다. 머리는 제가 예전에 긴 머리였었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어, 긴 머리를 한번 붙여봤고요. 대수랑 많은 게 있구나. 그래서 이제 어, 얼추 다 됐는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남았어. 가장 중요한 거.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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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아! 스탠리 컵. <laughs> 스탠리텀블러 from 크리에이터 클럽 유튜브. 요게 어제 일 등 상품이었거든. 어, <laughs> 일 등 상품이라고 할까? 아무튼 뭐 일 등 상품 같은 거였어요. 내가 받았다. 아, 원래 항상 꽁은 좋은 법이거든요. <laughs> 꽁은 좋은 법이야. 이게 거기 가가지고 이제 해시태그 달아가지고 이제, 이제 스토리 올리거나 게시글 올리면은 거기서 추첨으로 해서 한 분에게 이걸 주는 거였어요. 한 사람한테 주는 거였는데 그게, 그게 나야. It's me. It's me 대신 어... 어제 이제 이거 하고 있다가 아무튼 사진 찍으려고 막 이러고 있다가 이제 갑자기 이제 어, 지금 이제 추첨을 하고 하겠습니다. 스탠리 컵의 당첨자는 뜨신님 축하합니다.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이제 순간적으로 이제 일어나면서 으아! <laughs> 어, 이렇게 했거든. 으아! 어, 나도 모르게 표호가 이렇게 나왔어. 그래서 그게 아쉬운 게 뭐냐면 그 영상을 찍었었어야 했는데 그 영상을 찍고 나가가지고 어, 나가서 이제 그거 발, 이제 소감, 소감 발표 같은 거 하거든. 소감 한마디. 그것도 영상을 찍었었어야 했는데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그걸 못 남겼다는 게 아쉬워. 그래서 이제 유튜브에 대해서 이제 혹시나 영상을 있으면 <laughs> 그 영상 클립을 좀 주실 수 있지 않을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요거를 아직 이렇게 뜯지가 않았어요. 어, 오늘의 언박싱은 요게 언박싱인 거죠. That's right. 이 스탠리 컵을 한번 우리 함께 언박싱을 해보아요. 살다 보니 저도 이렇게 스탠리 컵의 주인이 되었군요. 이게 또 기대가 되는 거는 이게 과연 민자일지 혹은 유튜브기 때문에 유튜브 로고 같은 거를 각인했을지 그게 정말 궁금합니다. 기대가 되시죠? 과연 어, 우리 유튜브에서는 또 어떤 센스를 발휘했을지. 어허. 따라. 그래서 일부러 여러분들과 함께 언박싱을 하기 위해서 이걸 뜯지 않고 왔어요. 와우. 아, 오픈하기 전에 얘기하자면 저 이제 우리 테이블에 앉아 있는 분들이랑 막 얘기했는데 그거, 아, 이거는 해시태그로 해서 추첨으로 주겠다고 하길래 제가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 앞에 앉아 계신 이제 또 김자캐님이란 크리에이터 분 계셨어요. 유튜버 분에게 저 스탠리컵은 제 겁니다. <laughs> 어, 저 스탠리컵은 제 겁니다 하고 제가 바로 막 이렇게 열심히 올렸거든. 제 인스타 스토리 보신 분들은 그거 보신 분들은 보셨을 수도 있는데 제가 평소에 잘 안 쓰는 살짝의 감성적인 멘트도 넣었어요. 어. <laughs> 어, 평소에는 감성적인 멘트 잘 없잖아요. 근데 어, 감성적인 멘트까지 약간 플러스 했어요. 약간 뭐랄까, 유튜브 음식은 항상 맛있었다. 약간 요런 느낌 있잖아. 어, 맛있었다. 항상 와도 즐거운 크리에이터 클럽 모임. 약간 요런 것도 멘트를 넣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제 저건 내 겁니다 했는데 이렇게 당첨이 되었어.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과 어, 딱공을 열어보겠습니다. 와, 오씨, 오. 와, 스탠리컵 큰 거 보소. 와, 야, 이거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아. 약간 주황색인 것 같죠? 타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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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유튜브 각인은 따로 없네요. 어, 유튜브 각인은 따로 없네. 와, 그래도 너무 예쁘다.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그냥 그렇게만 하면은 유튜브가 아니죠. 타란. 후후, 이건 몰랐지. 키링 키링.
아, 아, 이거 아까워서 일단 디피해놔야겠다. 어, 색깔이 너무 예쁘네. 이건 살구 약간 어, 어, 살구 오렌지. 오렌지를 먹은 지가 얼마나 오렌지. 위에도 따볼까? 아, 사이즈는 진짜 좋다. 어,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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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와, 이야, 이거, 우와, 이 안에서 수영해도 되겠어. 아, 와, 야, 스탠리컵 예쁘네. 이거 원래 얼마지? 스탠리컵 얼만가 한번 기경이나 해보자. 아, 간식이랑 거미야다. 아, 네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의 크고 작은 후원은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멤버십 가입하시면 제가 직접 그린 귀여운 이모티콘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예. 아, 그렇구나. 잠깐만요. 스탠리컵. 야, 모르겠어. 야, 이거 되게 좋다. 쓰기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쓰기 아까운 거 그런 거 있잖아. 어. <laughs> 쓰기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쓰기 아까워. 스탠리 퀸처라고 하는구나 이게. 어, 스탠리 퀸처, 퀸처. 이 점 영. 아, 이게 일 점 일팔 리터야. 와, 미쳤다. 어, 이게 일 점 일팔 리터, 일 리터가 넘는구나. 아, 일 리터짜리는 육만 원이네. 와, 비싸네. 열. 요거보다 작은 게 팔백팔십칠 밀리리터가 어, 사만 구천 원이고, 요거 일 점 일팔 리터짜리가 오만 구천 원이네요. 와, 일 점 일팔 리터가. 아, 네. 그래서 저는 기분이가 너무 좋기 때문에 약간 일단 지금 당장 이용하기는 그럴 것 같습니다. 당분간은 눈으로만 <laughs> 어, 눈으로만 즐기도록 하겠다. 아, 나란 남자, 어, 그런 남자, 껄껄. <laughs> 어, 왜냐면 다른 거 쓰고 있던 거 많긴 하거든. 참고로 이거는 어디 건 줄 아세요? 어, 참고로 이거 어디 건 줄 알아? 맞추실 분 있나? 요거는 아프리카 티비. 요즘에는 이제 안 하는데 아프리카 티비에서 비제이 간담회 같은 거 하거든요. 그런 거 했을 때 가면은 이제 사은품 같은 거 받아오고 그랬었어. 음. 아이고, 묵직해라. 아, 맥도날드 가서 잔을. Yes, yes. 맥도날드 가서 이제 콜라, 아, 잠깐만요. 저 텀블러 가져왔거든요. 제 거에 담아주세요 하고. 이거 주면 얼마나 담아줄까? 어, 채워주려나?
아프리카 티비는 참여자들 다 주는 그런 거였거든요. 그래도 어쨌든 이거 유튜브는 어 제가 이렇게 어 유일하게 이렇게 당첨이 됐기 때문에 아주 뜻깊은 아닌가. 아, 당첨됐었을 때 그때 영상 클립이 있었어야 되는데, 아 너무 아깝다. 그걸 찍었었어야 했는데 그거 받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아니면 나중에 유튜브 거기 안 올라오나? 어, 너무 예쁘다. 이 바깥에 스티커 색상이 텀블러의 색상이네요. 어, 요게 음 그러네. 저도 이번에 처음 스탠리컵을 받아봤기 때문에 이제 이 스템, 아, 스탠리컵은 제 겁니다. <laughs> 아, 네네. 아, 기분이 좋구나. 자, 그럼 이제 뜨개질을 할까요? 자, 이렇게 좋은 기분을 뜨개질로 이어가도록 합시다. Yes, yes.